이 사람은 근데 누구래? 샌프란시스코 이글의 chief scout 이 사람이 항상 insist 주장했죠. 뭘 주장했어? 관찰할 걸 주장했어. 선수를, 액션하는 선수. 뭐 동안에? 최소한 200번의 플레이 동안에. 뭐 하기 전에? 그를 데리고 오기 전에. 그의 팀에. 그지? 사용하는데 뭘 사용해서? 이 사람의 시스템을 사용해서 샌프란시스코 이 팀은 뽑았는데 뭘 뽑았어? 존 몬태나, 유명한 사람이거든. 존 몬태나를 뽑았죠. 3라운드에서 NFL 드래프트 3라운드에서 뽑은 거죠. 네. 그 다음에 몬타나는 뭐였어? 82nd 선수였죠. 네. 그에 가져와진 네, 82번째 선수였던 거죠. 제리 이 사람은 선택됐어. 뭘 사용해서? 유사한 방법을 사용해서. 그리고 네, 16th 16번 선수였죠. 가져와진 이 드래프트에서. 몬타나가 되었는데 뭐였어? 쿼터백이 됐죠. 전설이. 그래서 이끌었는데 이 팀을 4번의 슈퍼볼 타이틀로 이끌었고 라이스는 뭐 했던? 무시되었던. 네, 뭐에 의해서? 수십 개 팀에 의해서 드래프트 무시했던 이 사람은 널리 인정받고 있는데 최고의 리시버로 인정받고 있죠. 네, 이 게임을 플레이한. 그것이 이 사람의 선택 시스템이었습니다. 네, 이것도 마지막에 강조 구문이지. 바로 이 사람의 선택하는 시스템이 가능하게 만들었는데 이 팀이 네, 보도록, 네, 어떤 걸 보도록 가능하게 만들었죠. 두 명의 플레이어에서. 근데 그것이 어떤 것이냐면 다른 사람은 볼 수 없었던 걸 보게 한 거죠. 답이 몇 번이니 그래서? 3번. 네, 꾸준하게 지켜봐야 그 선수의 가치 파악할 수 있다.